이리로 오세요.
제가 얘기했죠. 안 추우면 원망한다고.
아니, 얼어 죽는다 그래갖고.
추우면 또 욕하거든.
아이, 그래도 옷을 그 너무 이렇게 입고. 우와.
십 도 되는데 이게 뭐 십 도야? 내일 다시 와보세요.
우와.
저는 그냥 집사람이 첫째를 보면 답답한 게 좀 있어서 저는 좀 혼내는 편이니까 그냥 아직 어리니까 이제 스물셋인데 이게 아직 응원하고 격려만 하니까.
그럼, 그럼. 어차피 그렇게
옆으로
겹겹이 쌓였네, 와가지고. 겹겹이 쌓였어. 뒤에도 돈 벌고. 뭐, 뭐, 못해. 어디서 돈 벌어. 하긴 해. 그 알바트 이거 백 원이나 하잖아.
아, 저 위로 가려고 알고 필요하네.
저기도 올라가네.
그래서 저 우리 첫째는
열심히 걸어서 올라가요.
리프트가
없습니다.
스노보드 가지고 가네.
걸어서 가서 타고 내려와. 스키 안 빌려줘, 여기?
아니, 보드도 갖고 오네? 박지영 씨, 이거 들고 가면 힘들잖아요. 팔 아프죠? 앞으로 본사에다 얘기가 모자를 해가지고 모자 위에 이렇게 가지고 그래가지고 팔랑개비 이렇게 돌려가지고.
아니, 저기까지 올라갔나 봐. 저 타고 내려온.
그래, 그러니까 저 사람들 어디로 올라갔지?
어디로 올라갔어?
신기하다.
응.
다 돼가지고 전문식으로.
그, 그 스키장에 그 타고 올라가는 게 있지 않습니까?
리프트도 없구만.
이러고 그래. 그거 있으면은 여기
어.
여기 스키장이 아니니까.
장사 좀 되, 장사 좀 되겠는데 왜?
어, 근데 내려온 자국이 있잖아.
그거는 환경을 중심으로 하는 거거든요.
그러니까.
스키장 일부러 안 만들고 그거 만들면 이제 또 박아야 되고 뭐 전기 써야 되고 하니까 그냥
아, 그런가 봐.
맞아, 맞아.
너가 그냥 가는 거는 가라.
어.
어.
대신에 정식으로는 안 만든다.
이게 가을 되면 다 녹는 거예요.
어.
어, 이거 유월 중순까지 다 녹아요.
근데 이 눈이 잘 내려가지는 않을 거야. 자연 눈이라.
유월 초까지는 남아있고 눈이 좀 남아있어. 유월 초까지는. 유월 중순 정도 칠월 다 녹아요.
다 녹는다 그러더라고요.
이게
예.
다 녹습니다.
이, 이 두꺼운 눈이
다 녹아요.
사월 십오일부터 유월 십오일 사이. 근데 사월 말부터 오월 초가 제일 좋지 뭐.
여기 뭔데? 아.
여기 요 들어가가 사진 찍어야 되는 거야.
아니, 이렇게 눈길 걷게 돼 있거든요. 막아놨네요.
음.
이렇게 눈길을 걷거든요.
조금씩 남는 건데 칠월 달이거든요.
오.
뭐
주로.
지가 좋아하는 거 하면 돼. 내는 애들 잡곡을
계속 이러면 이거 끝까지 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?
그냥 가져오니까 하는 거지 뭐. 글쎄, 그 길이 그 길인가? 이게 그냥
그런데, 그런데 세 시간 동안, 두 시간 동안 또 할 일도 없고.
또 뭐예요? 그냥 슬슬 갔다 오는 거지.
자, 카메라맨.
단체 사진?
우선 단체 사진부터 하나 찍고. 저 돌아가면 더 좋을까요? 여기가 좋은가요?
비슷비슷해요, 이제.
자, 이거 촌스럽게, 자, 옆으로 전부 다 이렇게 쫙 씁시다.